안녕하세요. 투데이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현재 시각 한 시 삼십구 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웰크론이라는 종목입니다. 웰크론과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삼천이백십 원 형성하고 있고요. 일단 그 웰크론도 중국 폐렴과 관련돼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보건, 중국 보건당국이 폐렴 창궐하자 호흡기 질환을 공식 경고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지금 폐렴이 이제 어린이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성인들까지로 해서 계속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웰크론 같은 경우에도 마스크 관련주로 해서 어, 충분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잠깐 이제 차트로 좀 살펴보자면 웰크론 같은 경우에 어, 어저께죠. 어저께 웰크론 같은 경우에 이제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폐렴 관련주는 이제 치료제라든지 이런 테마의 이런 종목들이 좀 순환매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서 뭐 비대면이라든지 아니면 뭐 마스크라든지 뭐 음압병실이라든지 이런 테마의 종목들이 이제 충분히 어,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사 현재 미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웰크론과 관련돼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거든요. 이제 곧 에이치티에스 상에 노출될 예정이기 때문에 웰크론과 관련돼서 웰크론과 관련돼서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